아, 이 한여름에는 시골에 이제 한여름은 낮에 한여름, 음, 낮 시간은 밖에 나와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뭔가 다른 거를 해야 되는데, 아, 그거를 잘 만들어야 되는데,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죠, 시골에서는. 그 뭔가를 하려면 저 창원 시내까지 나가야 되는데, 나가려면은 오토바이 타고 한 이십 분? 한 이십 분 정도 나가야 되는 것 같아요. 레레레레. 금방인데 그게 귀찮다니까. 이십 분이 귀찮아. 하, 이게 참 사람이란 게 정말 가까운 거리인데도 살다가 살다 보면은 그게 먼 거리처럼 느껴진다니까. 그 센터에 가면 이제 에어컨도 딱 나오고 운동도 하고 샤워도 하고 사람도 만나고 정말 좋은데, 그래도 할 거 했으면 도서관, 시립 도서관한테, 도서관 같은 데 가가지고 책 좀 보고 시원한 데서, 응? 글도 좀 쓰고 편집하는 것도 좀 해보고 이러면 되는데, 귀찮아가지고 집에서 낮잠이나 자고 그렇게 도태가 되는 거지. 사티야, 도태가 되는 거야. 이 중요한 시간인데, 그 노는 시간도 잠시 몇 달, 일 년 중에 몇 달 주어지는 시간이잖아. 칠, 팔, 칠, 팔, 구월 달까지 길게는 한 석 달 정도가 방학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겨울에는 십이월, 일월 두 달, 한 그것도 석 달쯤 되겠다. 십일월 중순부터 일월, 이월 초순까지 일하면 하, 일 년에 육 개월은 방학이네. 그러고 보니까 일하는 시간이 육 개월은. 근데 한여름에도 오전하고 밤에는 일을 좀 해야 되니까 완전한 그 방학은 아니지. 시골도, 시골의 삶이란 게. 그게 이제 그런 시간이 주어지는 게 또 시골 생활의 장점이기도 하고, 다른 회사 생활하는 사람들이 방, 그 휴가가 뭐 한 일 주, 이 주밖에 안 되는데 비해서는 엄청나게 긴 시간이 일을 할 수 없는 시간이지. <laughs> 여기 방학이라고 해도 되나 안 되나 모르겠지만, 아, 멋지다.
사티야. 야, 이제 낮에도 조금 더운 공기가 느껴지기는 느껴진다. 한 며칠 어제까지만 해도 이런 공기가 없었는데 살짝 더운 공기가 있구나. 밤에 봐. 이 시간에도 갈수록 이제 더워지겠죠. 어제까지만 해도 바람이 부니까 막 추운 것 같은데 오늘은 바람에, 바람이 조금 따뜻한 바람이네. 열기가 아직 안 식었어. 낮에 하도 더우니까 이 열기가 식어, 식어지려면 한 밤 열 시쯤 돼야 된다니까. 지금 여덟 시쯤 되니까 일곱 시 반쯤 됐나. 한 열 시쯤 돼야 이 열기가 완벽하게 식어지죠. 그러다가 이제 열대야 현상도 나오고 밤에도 열, 온도가 안 내려가기도 하고, 열대야 시간이 옛날에는 일 주, 이 주 이렇게밖에 안 되는데 길어야 이 주, 일 주, 이 주. 지금은 거의 뭐 한 달도 되고 이러잖아. 열대야가. 밤에 기온이 안 떨어지는 게 기후, 기후 이상이 심각하지? 심각해요. 사티씨. 아, 바람이 살살 따뜻한 바람이 부네. 그 많던 그 비둘기들이 이제는 다 이렇게 물이 차고 이러니까 콩도 다 자라고 이러니까 이제 다른 지역으로 어디서 놀까 그 애들이? 산으로 가나? 산으로 가나? 그 애들이? 어디로 가나? 사티야 좀 덥지? 이제 조금 밤에도 조금 덥네. 니가 헤헤 거리는 거 보니까 덥다. 햇바닥을. 하... 나의 모든 사랑이.
저 능선이 참 이쁘다니까. 나지막한 산이 뺑 둘러 있으니까. 내가 조그만 할 때, 그러니까 이제 학교도 안 들어가고 한 유치원생도 아니고 뭐 그거보다 더 어릴 때 한 다섯 살쯤 됐을 때는 저 산 너머가 <laughs> 끝인 줄 알았어. 한마디로 말해서 우리가 인간이 살아가는 그 공간의 끝이라고 생각했다고. <laughs> 요 둘레에서 사는 거라고. 이게 산이 꽉 막혀 있잖아요. 뺑 둘러가지고 삼백육십 도로 뺑 둘러가지고 산이 다 둘러싸고 있는데, 조그만 할 때, 그래가 조금 컸을 때는 이제 북한이라는 개념을 알았을 때는 이제 저 산 넘으면 북한이라고 생각했어. 그때가 뭐 한 초등 유치원생쯤 되겠지. 그때는 뭐 방공 뭐 이런 것도 영화, 뭐 영화 같은 것도 많고 그랬으니까 세뇌교육 시키는 영화도 많았거든. 그런 영화 보고 나면은 저, 저 산 넘으면은 북한인 줄 알았다니까. 조그만 할 때 뺑 둘러가지고 있는. 두루루루루루루루루루. 아, 장마인데 비가 한 번씩 와야 되는데 너무 덥는데 비가 너무 안 와. 파 칠월 한 이십 일까지는 장마가 유지돼야 되는데 칠월달 칠월 한 삼, 사일까지 비 소식이 없던데 마른 장마네. 그러다가 막판에 또 비가 하 너무 막 폭우가 내리는 거 아니야 또. 옛날 장마처럼 그냥 주룩주룩 내리는 그런 비가 참 좋았는데 주룩주룩 주룩주룩 장마가 그런 게 돼야 되는데 완전 이제 동남아처럼 돼가지고 스콜성 그냥 막 확 뿌리는 그런 비가 돼가지고 거의 뭐 우기 형태가 돼가. 아, 좋다 사띠야. 니도 좀 스트레스 확 풀고 좀 즐기라 이 바람을. 아, 시원하. 이 바람을 좀 즐겨라 사띠야. 천년 바람이 최고 좋지. 안 그래? 가자.
이 산책하면서 이렇게 다 이야기하고, 뭐 별 이야기는 없지만 그냥 맨날 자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환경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사태 무슨 이야기를 한번 해볼고, 이런 거 좀 제발 좀 이런 거 불 좀만 태우지 말라고 이런 거 이야기 좀 해볼까. 시골길에 그 산 한 오백 원만 주면 그 버리는 봉지 살 수 있는데, 그거 뭐 한 봉지 사면 오래 쓰잖아. 그거 그게 안 되는가 봐. 짧게 이야기할 거 뭐 없나? 왜 사람은 나무를 키우면서 살아야 되느냐? 아, 이거 참 좋은 소재인데 관심이 없으니까 사람들은. 갈수록 세상은 나무를 키우고 살아야 되는 그 환경이 된 것 같은데, 근데 현실은 더 안 키우는 세상을 이 되어버렸다니까, 되어가고 있다니까. 모든 게 자동화가 되고, 어? 인공지능에 의해서 다 분석되고 해석되고, 그러면 우리 인간은 같으면 어떻게, 뭘, 뭘, 어떤 걸로 재미를 느껴야 되느냐? 어? 다 뭐 기계가 하고 뭐, 지, 뭐, 어? 질문만 하면 대답 다 해주고, 머리가, 머리가 쓸 데가 없잖아. <laughs> 이거 스마트폰만 있어도 기억력이 자꾸 줄어들고 내가 더 할 일이 없는데, 이제는 뭐 에이아이가 뭐 다 물어보면 뭐 다 이야기해 주는 거, 어? 교육의 어떤 방향성도 완전히 바꿔야 될 이런 지경까지 왔는데, 옛날 같은 그런 교육의 쓸모가 한 개도 없어져 버렸잖아. 스마트폰 있을 때도 거의 뭐 필요가 없었는데, 이제는 뭐 거의 뭐 거의 인간이 따라갈 수 없는 까지 수준까지 되어버렸으니까, 인공지능이 단순한 그런 뭐 계산하고 이런 거는 필요가 없다 이거. 그럼 우리 인간은 어디서 내에서 어떤 즐거움을 찾을 거냐? 어?
하, 그때 이제 나무나 식물이나 요런 걸, 요런 거를 자기가 키우면서 느끼면서 머리도 쓰면서 생각도 하고 이런 존재가 있어야 되지 않나. 맨날 게임할 거야. <laughs> 그것도 인공지능이 있는데 인공지능하고 막 게임하고 이렇게 될 것 같아. 인간하고. 하, 얼마나 그 재미없노 세상이. 삭막하고. 어? 정서적으로도 어린아이일 때 너무 그렇게 크면은 그래 총을 쏴가지고 어, 비비탄 총을 쏴가지고 강아지를 죽이고 이런, 이런 세상이 된다고. 그 아버지도 게임 세대고 이제는 그 아들 자식도 게임 세대고 한 단계 더 가면은 할아버지도 게임 세대고 <laughs> 어, 아버지도 게임 세대고 지도 게임 세대고 삼 대가 게임 세대가 되, 되겠지. 한 이삼십 년 지나면은. 하, 생각만 해도 삭막하다. 게임이 지금 현 시대에 엄청난 큰 산업이 돼 있는 건 맞지만 그게 그렇게 발달하는 만큼 그에 반대되는 것도 발달 같이, 같이 발달을 해줘야 된다고. 한쪽만 계속 발달하고 한쪽은 <laughs> 안 되면 그게 문제가 생겨, 생기겠죠. 어떤 문제라든. 그러니까 아버지도 어? 나무를 키우고 화초를 키우고 식물을 키우고 그 자식도 따라서 그걸 보면서 키우고 그, 그 자식도 그 밑에 자식 손자들도 키우고 그런 시대가 돼야 되는데 그 스타트가 아빠가 해줘야 된단 말이에요. 부모 세대가 사십, 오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오십 대 정도 된 사람들이 사십, 오십 대 정도 되겠지. 그럼 자연스럽게 초등학생, 중학생 이런 애들이 나무 키우고 이런 거에 대한 보면서 자연스럽게 어, 그런 생명과 이런 거에 대한 소중한 거 이런 거에 자연스럽게 배워지겠죠. 어. 동물을 키운다는 거는 상당히 힘들어. 이거는 옛날같이 그렇게 키우는 세대가 아니기 때문에, 옛날에는 그냥 뭐 아무 때나 키웠잖아 사람들이 동물을. 지금은 거의 가족처럼 키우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쉽지 않다니까. 쉽지 않아 이게. 책임이 따라야 되고 시간도, 시간도 투자해야 되고 노동, 노동적인 체력도 따라야 되고 돈도 많이 필요하고.
쉽지 않다니까 이게. 그럼 그에 비해서 식물이나 나무나 이런 거는, 아, 물론 비싼 것도 있겠지만 대부분 싼 게 많다니까. 어, 아주 뭐 가성비, 가심비 이런 거는 최고지. 어. 한 만 원, 이만 원짜리 나무 같은 거 사가지고 키워도 최소 몇 개월은 키운다니까. 잘 키우는 사람들은 뭐 크게도 키우고 몇십 년도 키우지. 그 뭐 돈이 뭐 많이 다는 거 있나? 뭐 거름 좀 사주고 분갈이 한 번씩 해주고 뭐 그 정도 수준이잖아. 만족도는 최고지. 가자. 동물은 자꾸 사람들이 요즘에 지금 동물이 제일 그, 그 뭐라도 반려동물이 최고의 그 뭐, 그 뭐라 해야 되나? 하여튼 그런 소재가 돼 있는데 그렇게 가볍게 키우는 게 아니다니까 이거. 사람들이 참 이게 너무 쉽게 접근한다고. 너무 쉽게 또 뭐가 빠져들고, 그 유튜브나 뭐 이런 거, 이, 하, 아, 정규 방송에서 나오는 거 뭐지? 동물농장인가? 이런 거 보면 좋은 점만 이렇게 보여주고 막 힐링 되는 것만 보여주잖아. 아, 힐링 된다고 해야 되나? 하여튼, 하여튼 보기 좋은 것만 보여주잖아. 그게 한, 그거에 한 곱하기 한 삼십 배는 힘든 게 있다고 봐야 되지 않나? 어? 그 잠깐 잠깐에 삼십 배까지는 안 되고 한 열 배 정도는 된다고 봐야 되지 않겠나? 어? 물론 뭐 아주 능숙하게 잘 키우시는 분들은 뭐 매 순간이 즐겁고 이렇겠지만 대부분이 처음 키우고 그 뭐 기초적인 상식도 없이 그냥 키우잖아. 다. 그러면 힘들다고 이게. 그래서 뭐 버리는 사람도 많고. 하여튼 이 동물을 매개로 하는 거에 너무 쉽게 빠져들지 마, 빠져들면 안 돼. 그 유튜브나 무슨 동물농장이나 이런 거에 그 다 연출된 그런, 그런 영상에 너무 쉽게 빠져들지 말아야 된다고.
그냥 객관적으로 그냥 생각을 해봐. 이거 이 애들 말도 못하지, 어? 지능이 높은 것도 아니지. 어? 세 살짜리 정도의 지능이라고 했을 때 그런 애들을 보살펴야 된다는데, 평생을 보살펴야 된다는데 그게 쉽겠냐고. 어? 애기 키우는 것보다 더 힘들지 않았겠나? 가족처럼 키우면은. 아무 때나 키우면 뭐, 뭐 상관없겠지만 가족처럼 키우면, 가족, 가족처럼 키우면은 애기보다 더 힘들 수도 있겠지. 말도 못해, 표현도 안 돼. 계속 지능은 삼, 세 살이야. 세 살이고 네 살이고 이제 나이 들면 조금 익숙해지는 것도 있지만 그냥 그 자체의 어떤 지능은 어린이 수준밖에 안 된단 말이야. 그걸 갖다가 십몇 년씩 키워야 한다 생각해봐. 쉽겠어? 그리고 매일 산책도 나가줘야 되고, 그렇게 쉽게 감동하는 그런 소재가 되어서는 안 된다고. 이게. 어. 솔직한 방송하는데도 없지만 동물이 뭐 이야기하는 것도 아니고 항상 뭐 주인만 보면 꼬리 흔들고 좋은 행사를 하는데 이 애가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고 사는지, 얼마나 그, 그 자기만의 애환이 있는지 우리는 알 수가 없잖아. 그냥 뭐 해주는 것 뿐이지. 그런 모습을 보고 그냥 감, 힐링 된다고 이러면 안 되고. 오늘은 여기서 끝. 너무 길다.